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SKX 보너스 포인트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SKX 보너스 포인트는 고객 충성도를 높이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고객이 특정 브랜드나 서비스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사용하게 만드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보너스 포인트는 고객에게 지속적인 혜택을 제공함으로써 그들이 해당 브랜드나 서비스를 계속 이용하도록 유도합니다. 예를 들어 고객이 매번 구매할 때마다 포인트를 적립하게 되면 그 포인트를 모아서 나중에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고객이 다시 해당 브랜드를 선택하는 동기부여가 됩니다. 두 번째로 보너스 포인트는 고객 만족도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고객은 자신이 소비한 금액에 대해 추가적인 보상을 받을 때 더욱 만족감을 느낍니다. 이는 단순히 제품이나 서비스의 품질을 넘어서는 만족감을 의미합니다. 고객은 자신이 지출한 돈에 대해 보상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며 이는 브랜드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형성된 긍정적인 이미지는 입소문을 통해 더 많은 고객을 유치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보너스 포인트는 데이터 수집 및 분석에 유용한 도구입니다. 고객이 보너스 포인트를 적립하고 사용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는 고객의 구매 패턴, 선호도, 소비 습관 등을 파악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이를 통해 기업은 보다 정교한 마케팅 전략을 수립할 수 있으며 고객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제품을 자주 구매하는 고객에게는 해당 제품의 할인 쿠폰을 제공하거나 특정 시간대에 구매가 집중되는 경우 그 시간대에 특별 프로모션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보너스 포인트는 고객과의 관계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고객은 자신이 중요하게 여겨진다는 느낌을 받을 때 더 강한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보너스 포인트를 통해 고객에게 특별한 혜택을 제공하면 고객은 자신이 특별한 대우를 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는 고객이 브랜드에 대한 충성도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생일이나 기념일에 특별 보너스 포인트를 제공하거나 브이아이피 고객에게만 제공되는 특별한 혜택을 통해 고객과의 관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너스 포인트는 경쟁력을 높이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날 시장은 매우 경쟁이 치열합니다. 고객은 다양한 선택지를 가지고 있으며 어느 브랜드를 선택할지는 그들의 경험과 혜택에 따라 달라집니다. 보너스 포인트는 이러한 경쟁에서 차별화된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고객에게 실질적인 혜택을 제공함으로써 다른 경쟁사보다 더 많은 고객을 유치하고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SKX 보너스 포인트는 고객 충성도를 높이고 만족도를 향상시키며 데이터 분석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고 고객과의 관계를 강화하며 경쟁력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이점들은 SKX 보너스 포인트가 단순한 적립 시스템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고객에게 실질적인 혜택을 제공함으로써 브랜드와 고객 간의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이를 통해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SKX 보너스 포인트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이 점을 참고하시어 고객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